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드디어 북한의 김정은이 우크라이나 파병된 군인들 또 노동자들 상대로 사기를 지금 치기 시작한 정황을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국정원은 하반기에 만 오천 명 뭐 가량이 이제 파병됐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파악을 쭉 해본 결과 군인 십만 명, 노동자 십만 명 해가지고 이십만 명에 육박하는 북한 젊은 청년들이 러시아에 몰려간 것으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 십만 명도 말이 노동자지 거의 군인들을 이제 옷을 벗겨가지고 노동자로 이제 바꿔치기를 한 이제 그런 정황들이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전사한 북한 군인들에게 땡전 한 푼 주지 않고 완전히 이제 노예처럼 이렇게 부려먹다가 훈장 몇 개로 때우려고 했는데, 워낙 내부의 반발이 심하다 보니까 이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 김정은 정권이 뭐 소위 배리어라고 하는 그런 이제 타이틀을 붙여가지고 당연히 받아야 될 돈을 갖다가 배리어를 붙여가지고 지금 전체 받는 액수의 십 퍼센트를 이제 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인민군 장군급은 이제 월 삼천 달러 이상씩 받습니다. 그러니까 연간 이제 삼만 오천 달러 정도 연봉을 받는 거죠. 그리고 장교 평균 월급은 이천에서 이천사백 달러, 그리고 일반 병사들은 천사백에서 천육백 달러 정도의 급여가 책정이 됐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십 퍼센트는 이제 본인에게 준다고 이제 바꿨습니다, 정책을. 그러면 일반 군인의 경우에는 천오백 달러 평균으로 가정을 하게 되면 월 백오십 달러씩 주게 됐다는 것이죠. 그러면 현찰로 백오십 달러를 주게 되면 이거는 그나마 십분의 일밖에 안 되지만 북한 내부에 있는 사람보다는 훨씬 더 많은 돈을 버는 겁니다. 지금 북한 노동자의 한 달 월급이 영 점 삼 달러밖에 안 됩니다. 영 점 삼 달러. 자, 그러면 한 달에 백오십 달러 번다는 것은 북한에서 제일 잘 나가는, 그러니까 북한의 삼성급 때는 삼십구 호실의 최고 회사의 한 달 급여가 이십삼 달러입니다. 이십삼 달러는 그냥 꿈의 월급입니다. 그런데 백오십 달러를 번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 아무리 목숨 건 전쟁이라고 하지만 이게 행운인 겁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야, 돈 주나? 해가지고 이제 반짝 좋아했는데 결국은 또 사기를 치는 겁니다. 어떤 사기냐? 유가증권하고 비슷한, 그러니까 쿠폰 같은 거죠. 그러니까 달러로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숫자로만 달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쿠폰을 받아가지고 평양에 돌아가면 그 쿠폰에 맞는 상품을 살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주는 것인데, 자, 이런 수법은 과거에도 엄청나게 북한 노동자들의 절망감을 안겨준 그런 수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루블화로 받게 되면 그 루블화 돈 현금 주는 것이 아니라 루블화 쿠폰을 줘가지고 거기에 맞는 평양에 가서 상품을 사게 하는 것인데, 아니 상품이 없으면 그 쿠폰이 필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소위 뭐 제쏘라고 하는, 그러니까 러시아 쪽을 이제 총괄하는 이제 제쏘 계열의 상점이라는 게 있는데 그 상점에 상품이 없습니다. 그럼 쿠폰은 이제 뭐 달러로 이제 뭐 내가 한 천 불 가지고 있다. 상품이 없으면 그 쿠폰은 못 쓰는 겁니다.
이게 달러하고 똑같은 가치의 상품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제소 상점에 한해서 쓸 수 있는 쿠폰이기 때문에, 자, 김정은 정권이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북한 군인들에게 사기를 이제 치고 있는 것인데, 자, 일단은 아예 안 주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제 전쟁이 끝나고 돌아갈 때 그 쿠폰을 가지고 평양에 갔는데 살 게 아무것도 없다. 또다시 이제 분쟁의 불씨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이제 내부 불만이 잠재적으로 이제 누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과거에도 러시아에 벌목 나갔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한 몇 년 동안 일하고 나서 쿠폰으로 가지고 왔는데 상점에 가니까 상품이 없습니다. 그래서 몇 년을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살 수 있는 냉장고, 뭐 세탁기 이런 것들이 안 들어오니까 분노한 사람들이 그 쿠폰을 찢어버리고 자살하는 사람들도 생겼습니다. 그게 이제 늘 있던 일이기 때문에 지금 청년들은 그 옛날 일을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쿠폰으로 준다는 것, 유가증권으로 준다는 것은 이거는 이제 사기인 거죠. 아니, 현금이라는 게 현찰로 들어오는 게 현금인 것이지, 쿠폰이라는 것은 북한이 발행한 쿠폰을 누가 인정합니까? 그리고 평양에 가서 그 러시아 전담 상점에 물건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물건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또다시 북한 군인들과 노동자들을 기만하는 김정은 정권의 두 번 죽이는 이제 그런 이제 야만적인 행위가 되겠죠. 자, 지금 현금 고갈 상태에 직면한 김정은 정권을 살리는 것은 바로 이십만 북한 군인들과 노동자들이 피와 땀을 짜내가지고 그들이 벌어들인 돈 가지고 김정은 정권이 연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돈 가지고 군사비를 충당을 해야 되고, 또 이제 김정은 정권의 사치생활을 또 해야 되고, 여기밖에 돈이 나올 데가 없습니다, 지금. 자, 이런 이제 그 북한 군인들, 노동자들이 러시아에 가가지고 혹사당하고 있는 이 엄청난 현실, 그리고 이 규모가 이십만이기 때문에 엄청납니다. 앞으로 이 이십만 청년 군인들이 외부에 나가서 본 현실을 또 이제 북한 내부에 가가지고 전달하면서 벌어질 파괴적인 북한 내부 변화도 우리가 기대할 만한 하나의 상징적인 역할이 될 수가 있고, 임금 착취 이 과정에서 열받은 북한 군인들이 또 어떤 분란을 일으킬지 우리가 짐작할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우크라이나에 파견된 북한 군인들과 노동자들의 이런 참상에 대해서 여러분께 오늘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